안녕하십니까, 흙과씨앗입니다. 버터헤드 상추 파종부터 해서 모종까지 만드는 과정입니다. 파종은 한 구에 씨앗을 두 개씩 넣었습니다. 발아가 백 퍼센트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솎아주기 할 것을 고려해서 두 개씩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버터헤드라는 이름이 붙었는가 싶어 찾아보니 상추의 맛의 느낌이 입에서 버터처럼 녹는다 라고 하여 버터헤드 상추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현재 버터헤드 상추 모종 만들기에서 흙은 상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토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발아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파종 후 사 일 정도 되니 싹이 올라옵니다. 온도에 따라서 하루 정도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만약 온도가 낮으면 오 일 이상 더 걸릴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상추의 발아는 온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십오 도가 넘어가면 급격히 발아가 나빠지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추는 치마상추, 측면상추, 결구상추 이렇게 나뉘는데 치마상추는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먹는 상추입니다. 그리고 측면상추는 꽃상추라고 부르면서 조금 꼬불꼬불한 상추를 말합니다. 그리고 결구상추는 양상추처럼, 어, 겹으로 여러 겹으로 겹쳐서 둥글게 자라는 것을 말합니다. 버터헤드 상추는 처음에는 일반 치마 상추처럼 자라다가 후기에는 결구상추처럼, 어, 그러니까 양상추처럼 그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제가 버터헤드 상추를 키우는 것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솎아주기를 하는 과정입니다. 한 개가 있는 곳은 그대로 두고 두 개의 상추가 올라온 곳에서 둘 중 튼튼한 하나만 남기고 하나는 뽑아, 뽑아냅니다. 솎아주기를 너무 늦게 하면 두 개의 뿌리가 서로 엉킬 수 있기 때문에 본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적절한 때를 골라서 솎아주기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모종은 일정한 시기를 지나면 뿌리가 발달하면서 성장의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솎아주기 이후와 이전의 속도가, 성장의 속도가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우다 보면 자라는 속도를 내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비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요소처럼 질소 계열의 비료를 주면 잎의 성장이 빠릅니다. 뿌리의 성장은 느리지만 모종의, 모종의 모양은 좋아집니다. 그러면 뿌리와 잎의 비율이 맞지 않아서 옮겨 심기를 했을 때 뿌리의 미발달로 인해서 성장이 느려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종이 완성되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잎의 위쪽 잎의 모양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뿌리의 상태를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뿌리가 충분히 뿌리가 발달해야지 옮겨 심었을 때 최적으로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